자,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네, 오늘 김천 장날은 아니지만은 어, 배추 모종을 사러 나왔습니다. 텃밭에 심을 배추 모종 사러 왔는데
아, 그럼 모래 심으세요.
모치는 불암 삼 호, 예, 불암 삼 호라는 배추를 심는다고 하십니다. 불암 삼 호, 최불암이 아니고 불암 삼 호. <laughs> 최불암씨가 개발했나? 옆에는 보니까 또 뭐 황금스타, 맛있는 가을 베타, 뭐 종류가 있네. 자, 불암 삼 호 백오십 포기 사, 백오십 포기 사러 왔는데 백이십팔 포기.
한번 드릴까요? 예. 아, 그냥 콩도 이래요. 어, 몰라, 백일 어떡하니, 사람들이. 지금 올라가요.
아이고, 뭐 씨 종류 많네. 근데 이, 이 많은 씨도 말이죠, 종묘 회사들이
예.
아, 미국의 다국적 회사에 많이 넘어갔다는 거 아닙니까? 옛날에 아이엠에프 시절에 개대중이가
야간 줄까?
아, 우리나라 알짜 회사들 많이 팔아먹었죠.
네, 실어드릴게요.
천하의 역적 개대중이가. 그 개대중이 후예들이 지금 또 대한민국을 완전 개망치고 있죠. 김천 흥농, 흥농인데.
아, 배추벌레 양요. 예.
아니, 우리 저 우리나라 저 종묘상, 종묘 회사들 다 넘어갔죠, 거의.
예.
미국으로.
예, 이거 중국은 제일 맛있어요. 삼겹살 키 큰 거, 배추벌레야.
이건 뭐라?
키 크고 뿌리 역경이 강한 거. 배추벌레 양요. 오천 원이요.
흥농도 넘어갔어요.
공룡도 외국에서 넘어갔다가 다시 한농에서 인수했어요.
아, 다시 인수했어요.
예.
어, 그건 다행이네.
물 한 마리에 두 뚜껑. 예.
자, 뭐 이렇게 사가지고 가지고,
반까지 해야 되겠어.
예.
예, 뭐 하루나 이틀, 하루나 이틀 묶여놓고, 예.
예, 이틀 정도 가세요.
예.
예.
아, 여러분 들으셨죠? 그래도 아이엠에프 때 개대중이 때 어, 미국 그 다국적
지요. 식어서 가요.
한 뚜껑에 물 한 말.
기업에 넘어갔던 흥농종묘가 다시 한농에서 사들였다고 하네요.
예. 뚜껑이 물한 말.
다행스러운 일입니다. 자, 불암 삼 호 배추 백이십, 백이십팔 포기 사가지고 갑니다.